오늘의기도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 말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지 않고 나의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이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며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행하실 수 있는 자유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행하지 않으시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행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뜻과 의지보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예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빛나는 삶이라고 하더라도 아버지의 뜻과 멀어지는 삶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으므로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 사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